인간의 굴레에서 2권 서머싯 몸. 밀드레드가 떠나간 필립에게 헤이워드가 찾아온다. 그의 방문으로 그는 밀드레드를 잃은 슬픔을 극복하게 되고 점점 그녀를 잊게 된다. 그녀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그녀의 집에 자주 방문하면서 둘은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다. 그녀의 이름은 노라로 필립은 그녀를 만나며 공부도 안정적으로 하게 되었다. 한편 프랑스에서 함께 미술을 공부하던 로슨이 영국으로 와서 활동을 했다. 로슨은 극장에서 대역 배우를 하는 여자를 모델로 쓸 생각으로 파티를 열었는데 이때 이 여자를 시중을 드는 유쾌한 여자가 있었다. 로스는 필립에게 이 시중 드는 여자를 맡아서 상대해 달라는 부탁을 해서 그녀와 얘기를 나눴는데 그녀가 너무 유쾌하고 재미있는 수다쟁이여서 일은 어렵지 않았다. 어느 날 필립이 심한 독감에 걸렸을 때 같은 집에 사는 그리피스가 필립을 며칠간 간호해주면서 둘은 친한 친구가 된다. 그리피스는 바람둥이로 동시에 여러 여자를 만나기도 하며 자신의 연애담을 들려주기도 했다. 병이 나은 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 필립에게 한 여자가 찾아왔다고 집주인이 알린다. 그를 찾아온 여자는 결혼해서 그를 떠나간 밀드레드였다. 그녀는 빈털터리가 되어 임신한 상태로 그에게 도움을 청하기 위해 그를 찾았다. 그녀를 거의 잊어갔던 필립은 다시 그녀를 보자 사랑이 되살아난다. 결국 자신을 사랑하는 노라를 버리고 필립은 밀드레드에게 돌아간다. 그녀가 출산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지원하고 그녀를 돌보며 지내는 그는 그녀와의 저녁 식사에 바람둥이 그리피스를 초대한다. 바람둥이 그리피스는 밀드레드를 유혹하고 필립에게 별로 관심이 없던 밀드레드는 그리피스를 사랑하게 된다. 밀드레드는 필립을 이용하고 속이고 결국 그를 떠나버린다. 필립은 노라를 찾아가지만 노라는 새로운 남자와 약혼을 한 후였다. 학업을 이어가며 필립은 외래 환자 담당 실습 보조원으로 일하게 되는데 파리에서 알게 된 크론쇼가 영국으로 돌아와 시집을 발간하기로 한 것을 듣는다. 그리고 그를 만나게 된 필립은 그가 병들어 간병인이 필요한 것을 알고 그를 보살필 생각에 그를 자신의 집으로 들인다. 크론쇼와 동거를 이어가던 중 크론쇼가 사망하고 필립은 얼마 남지 않은 자신의 생활비를 털어서 그의 장례를 제대로 치러주었다. 그리고 필립은 외래 환자과의 드레싱 실습 보조원 과정을 마치고 입원 환자 담당 실습 보조원으로 일하게 된다. 이때 그는 운명의 남자를 만나게 된다. 광고 카피도 쓰고 저널리스트로도 일했던 애설리라는 남자와 친구가 된다. 애설리가 퇴원하고도 필립은 그의 집에 매일 들리며 얘기를 나누는 낙으로 살게 된다.
그의 집에 매주 놀러가며 지내던 필립은 길에서 밀드레드를 발견한다. 사정이 어려운 밀드레드를 필립은 크론쇼가 사용하던 방을 정리하고 그녀를 들이기로 한다. 전에 집에 음식과 일을 봐주던 여자를 내보내고 그 자리에 밀드레드를 고용한 것으로 해서 같이 생활하게 된다. 밀드레드는 그와 부부처럼 육체적 관계도 원했지만 필립은 그것은 거부해서 점점 둘 사이는 문제가 싹트기 시작하고 응급실에서 근무하게 된 필립이 어느 날 퇴근해서 집에 가보니 집안 모든 물건을 부수고 망치 같은 것으로 두드려 망가뜨린 상황이 펼쳐져 있다. 밀드레드가 분풀이를 하고 집을 나가버린 것이다. 필립은 집을 이사가기로 결정하고 돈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의학교 입학 때 살던 싼 하숙집으로 이사를 한다. 상황이 안 좋아져서 그가 투자한 주식이 폭락하면서 필립은 많은 돈을 잃게 된다. 이것저것 정리하면 통장 잔고가 7파운드 밖에 없어서 그는 백부에게 도움을 청하지만 백부가 거절한다. 당장 그는 돈이 없어서 옷들을 전당포에 잡히기 시작했다. 돈을 마련하기 위해 그는 일자리를 알아보지만 절름발이인 그는 취직에 번번이 실패하고 애설리의 집을 찾아가 그에게 부탁을 한다. 애설리가 일하는 회사에 필립을 소개해서 필립은 매장 안내직을 배정받고 일을 시작한다. 백부가 죽으면 유산을 받게 되므로 필립은 그날을 기다리며 일을 한다. 결국 백부가 사망하고 그는 백부가 남긴 유산을 상속받고 학교로 돌아간다. 그는 어릴 적 다니던 학교를 방문하며 인생에 대해 생각한다. 인생을 양탄자의 무늬로 보게 된 자신의 사상을 떠올리고 그가 겪은 불행이란 정교하고 아름다운 장식의 일부에 지나지 않음을 깨닫는다. 권태든 격정이든 쾌락이든 고통이든 모든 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이 삶의 무늬를 더 풍부하게 하기 때문이란 것을 깨닫는다. 한층 성숙해진 필립은 이제 구역 왕진 근무를 하게 된다. 그러면서 하층민의 고단한 삶을 이해하게 된다. 그렇게 안정적으로 자리 잡아가는 필립은 의학교에 들어간 지 7년 만에 졸업증서를 받게 되고 나이는 30이 다 되어갔다. 남쪽 해안가에 임시직 자리가 하나 있어서 필립은 그곳으로 간다. 그곳에서 정해진 기간을 근무하고 계약 기간이 끝나갈 때 원장에게 동업을 하자는 제안을 받지만 필립은 스페인으로 떠날 계획을 말하고 거절한다. 임시 의사 일을 그만두고 필립은 애설리 부인의 고향인 펀으로 가서 애설리 씨 가족을 만난다. 애설리 씨의 첫째 딸인 셀리와 필립은 호흡을 따면서 셀리는 필립을 좋아하고 있었음을 밝힌다.
필립은 셀리에게 청혼하고 셀리가 청혼을 받아들이면서 이 소설은 끝난다. 양탄자에서 보이는 인생의 교훈대로 필립은 악녀 밀드레드에게 참혹하게 이용당하고 돈이 없어서 상점 점원으로 취직해서 고된 생활을 경험하기도 한다. 모든 경험들은 그의 양탄자의 무늬를 화려하게 장식할 재료가 될 것이다. 어떻게 보면 스티브 잡스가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식에서 한 모든 경험은 다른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연설의 내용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